오이. <laughs> 우리 강아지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아이고. 약간 미숫가루도 되게 잘 먹더라. 아까 닦아줬는데 또 생겼니? 왜? 저러다가 야, 진짜 아까 너무 황당했어. <laughs> 어떻게 네 입에 있는 걸 그걸 뺏어 먹을 생각을 하냐. 오빠 가버리네. 얼른 얼른 쫓아가. 쫓아가서 오빠한테 달라 그래. 너 갈 수 있어? 오, 야, 너 따라간다. 얘 좀 봐. 평상시에 너한테 가라 그러면 어? 아, 어떻게 하면 안 가지? 뭐 이러고 있는 애인데 그냥 막 간다, 야. 코코 오빠한테 다 얻어먹었어? 야, 코코한테 좀 줬어? 더 달라고 여기서 안 나오는 거야 지금? 다 얻어먹었니? <laughs> 코코 오빠한테 좀 얻어먹었어? 응? 요새 내가 코코를 갖다가 털을 깎고 있어갖고 애가 쥐파 먹은 것처럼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쪽 옆에는 아까 앉아있을 때 깎았더니 그냥 쭉 일자로 돼버려서 안 이뻐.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깎아주고 있어요. 아가씨, 너 엉덩이는 못 건드리게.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눈 앞까지, 턱 밑에까지는 깎아줘요. 매일 요만큼씩, 요만큼씩 오게 잘라. 그러다 보면 짧아지겠죠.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래서 길이가 좀 달라요. 배우지 않고 지금 내 맘대로 하고 있는 중. 오, 자발적으로 오빠한테 가고 있네. 아, 아니야? 엄마 뭐라 그래서 잠깐 멈췄어? 짐 정리하다가 치즈를 지네 오빠 입에 있는 걸 그냥 날라가서 가로채길래 찍어봤어요.